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Inho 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푸시 이제 네 번째 영상인데요. 어, 좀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푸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푸시는 위에서 하는 타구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타구는 아니에요. 그래서 배울 때 이 스윙 방법이 그다지 어렵진 않은데 좀 주의하실 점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타구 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 포핸드 기준 오른쪽 먼저 알려드릴게요. 삼각형 한 상태에서 이 준비 상태에서 하나의 손목을 열어주는 겁니다. 앞으로. 손목을 앞으로 열고 그리고 나서 손을 이렇게 열면서 공간 만드는 거 있죠. 이 공간을 만들어 놓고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공간 만드는 스윙은 제가 여기 드라이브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손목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헤드가 뒤로 빠질 때 이 손가락과 여기 그립과 손바닥의 공간이 조금 떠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악력과 손가락을 쥐어주면서 손목, 악력, 그리고 손가락 이렇게 세 개가 쥐어지면서 헤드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라켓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 스윙을 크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손목으로 먼저 때려줘야 돼요. 푸시 같은 경우는 모든 타구에서 스윙은 크게 하시고 그리고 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푸시 같은 경우는 좀 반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이 높이 오면 그거는 우리가 때리는 방법은 어느 정도 다 아신단 말이죠. 근데 공이 앞에서 빠르게 빠르게 오는 공들을 우리가 대처하기 위해서는 짧은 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푸시에서 가장 중요한 팁은 위에서 앞에서 짧게, 이거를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고 위, 앞 짧게로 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타구를 계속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핸드를 정리하자면 손목을 먼저 열고 그리고 손을 조금 풀어주면서 손의 힘을 풀어주면서 공, 공간과 손가락을 이용해서 헤드를 눌러주는 스윙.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손이 하나, 둘, 셋, 넷. 그럼 준비 열고 셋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열고 셋. 자, 이 백핸드의 경우는 몸 쪽으로 왔을 때 납작한 부분을 잡고 공이 사이드로 왔을 때는 각진 부분을 잡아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 백핸드 드라이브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해 두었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우선 공이 사이드로 왔을 때 우리가 납작한 면을 잡아버리면 여기서 스윙을 하는데 직선까지는 가능한데 손목 가동 범위가 넓지 않아서 대각선 타구가 힘들어져요. 이렇게 꺾는 게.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해보면 알 수 있는데 납작한 면을 받치고 손목을 이렇게 그 차 와이퍼 모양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기준까지밖에 헤드가 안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각진 부분을 잡고, 각진 부분이라는 거는 우리가 클리어 그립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이쪽 가까이 내 검지 손가락과 가까운 곳에 각진 부분을 잡으시는 거예요. 간혹 이렇게 먼 쪽에 각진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가까운 부분에 각진 부분을 잡는 겁니다. 각진 부분을 잡고 나서 똑같이 이렇게 와이프 모양을 해보, 해보면 헤드가 조금 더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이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해서 우리가 직선도 누르고 이렇게 직선도 누르고 대각선까지 커버가 가능하게 손목이 많이 회전을 줄 수 있게 공이 사이드로 왔을 때는 각진 부분을 잡고 타구를 하십니다. 근데 이 가운데 쪽으로 왔을 때는 우리가 납작한 면을 잡고 헤드를 그대로 여기도 칠 수 있고 이쪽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납작한 면을 잡아도 괜찮아요. 여기는 손목이 많이 안 돌아도 헤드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공은 가니까 그쪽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가 이 엄지를 받친 상태에서 사이드를 보면 헤드가 이쪽은 바라보지만 저쪽을 대각선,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을 바라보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각진 부분을 잡고 대각선을 바라보게 만들어줘야 우리가 대각선까지 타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푸시를 할 때 백핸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잡는 스윙을 말씀을 드리면 이 손가락이 열렸다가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백, 백에서. 근데 백에서는 이 손가락을 열고 치라고는 설명을 안 드려요. 왜냐하면 라켓이 좀 덜 잡힌 상태에서 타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나중에는 괜찮을 수 있지만 처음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핸드 기준은 제가 좀 가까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엄지를 이렇게 받쳐놨고 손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백핸드 같은 경우는 이 그립이 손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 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백을 들 때 손가락 쪽으로 라켓이 와야 돼요. 이 그립 부분이 손바닥이 아니고 손가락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잡혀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엄지를 이 손, 손바닥으로 쥐면서 푸시를 잡아주는 거예요. 손가락에서. 하나, 둘, 이렇게 셋, 넷. 자, 여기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손바닥에 놓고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손가락 쪽, 요 마디 끝에 있죠. 저희 손가락 마디가 여기 하나, 여기 두, 그 다음 여기 셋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세 군데로 손바닥에 바로 앞쪽 마디에 그립을 잡고 그러고 손가락을 안아주세요. 손가락을 감싸주고 여기다 엄지를 받친 다음에 여기서 이 손가락에서 지금 힘이 없죠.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잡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손가락도 잡고 손목도 잡고 엄지도 눌러주는 스윙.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백푸시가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넷.
정리를 하자면 포핸드는 그립 부분을 열고 헤드를 잡아주시고, 왼쪽 같은 경우 똑같이 그립을 밀되 손가락으로 지탱해준 상태에서 푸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그립을 앞으로 미는 이유는 우리가 빠른 공을 먼저 대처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제가 타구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오면은 공이 낮고 빠르게 오는 공을 내리면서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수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빠른 공을 먼저 대처를 하고 그리고 여유가 있을 때 그때 빼서 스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만들었어요. 그리고 공이 빨리 오면 바로 잡는 거고, 만들었는데 여유 있다. 그럼 그때 빼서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만 가지고 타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푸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스텝인데 제가 아직 스텝 설명을 안 드렸기 때문에 그냥 제자리에 서서 타구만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열고 포핸드 같은 경우 그립 열고 스윙이에요. 열고 스윙. 한 번 더. 하나, 둘, 준비. 하나, 열고 스윙. 하나 더. 열고 땅. 한 번 더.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왼쪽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그립 밀고 손가락 부분에서 나와야 돼요. 한 번 더. 자, 준비. 손가락 부분에서 눌러주는 스윙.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공이 이렇게 딱 잡히게. 한 번 더. 하나, 잡히게 준비. 하나, 둘, 둘, 셋. 자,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몸 앞쪽으로 오면 납작한 부분을 잡고 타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앞쪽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몸 앞쪽으로 오는 거는 납작한 부분을 잡아도 헤드가 눌러지니까 크게 상관이 없죠. 그리고 대각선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자, 직선 누르면 누르는 거 한 번 더. 밀고 누르고 한 번 더. 밀고 반대 나오고. 자, 여기 직선 나오고 밀고 대각 나오고. 근데 제가 만약에 가운데에서 오른발 한 발만 가보겠습니다. 납작한 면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직선은 타구가 돼요. 근데 대각선 칠 때 이렇게까지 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억지로 돌리는 거고, 제가 각진 부분을 한번 잡아볼게요. 직선 손목으로 쳐주고 대각선도 이렇게 손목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준비. 직선 이렇게 눌러지는 거고 대각도 여기서 이렇게 눌러지는 거예요. 근데 납작한 면을 잡아버리면 자, 직선은 나오는데 대각선이 여기서 이 돌아지는 동작이 헤드가 끝까지 열리질 않습니다. 손목이 그만큼 가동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왜 엄지가 옆에 있으니까 손목이 크게 안 돌아요. 안쪽에 있어야 크게 돕니다, 손목은. 그래서 이 바깥쪽에 엄지를 두는 게 아니라 안쪽에 두고 이렇게 돌려주는 이런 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 이 그립을 앞으로 밀어야 하는 이유, 이거는 내가 이 빼가지고 크게 스윙했을 때 실수가 많아지거든요. 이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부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내가 빼서 이렇게 스윙하면 네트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 그리고 넘기더라도 뒤로 아웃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널리더라도 뒤로 아웃날 확률. 왜? 왜냐면 우리 스윙은 손목이 눌러줘야 헤드가 따라오잖아요. 근데 팔을 이렇게 밀어버리면 그만큼 헤드가 뒤에 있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면 그 헤드가 뒤에 있으니까 헤드가 뒤에 있을 때 공이 맞아요. 그렇게 되면 눌러지지 않고 날아가는 푸시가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 푸시 같은 공이 내가 네트 앞에 전위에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이 빠르게 넘어오는데, 이거를 내가 큰 스윙을 가져갔을 때 헤드가 뒤에 있으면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맞아도 뒤로 아웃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푸시 같은 경우는 우선 짧게 하는 게 중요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크게. 자, 빼서 내가 헤드가 뒤에 있으면, 자, 팔이 이만큼 나오니까 이 헤드가 뒤에 있는 거예요. 천천히 해볼까요? 자, 팔이 이만큼 나오니까 헤드가 뒤에 있으니까 뒤로 나가는 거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위에서 앞에서 짧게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위, 앞, 짧게. 한 번 더. 위, 앞, 짧게. 한 번 더. 위, 앞, 짧게. 하나 더. 위, 앞, 짧게. 그렇죠. 위에서 앞에서 짧게 치는데 위, 앞, 짧게 하고 잡아주는 것까지 해주면 이 앞에 기본적인 푸시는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가 위에서 잡는 동작이기 때문에 쉬워요. 근데 여기서 약간 팁을 드리자면 공이 높이 오지 않고 낮게 왔어요. 이런 푸시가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지금처럼 제가 때리는 것처럼 이렇게 높이 오는 푸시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우리 공이 이렇게 낮게 왔을 때 어떻게 치냐면 제가 똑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치던 대로. 공이 낮게 왔을 때 누르면은 걸리겠죠. 내가 밑으로 꽂으려고 하면 헤드가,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거, 헤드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공은 갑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우리가 크게 스윙했을 때 어떻게 됐죠? 헤드가 뒤에 있었죠. 그 느낌을 여기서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짧은 스윙에서 헤드를 뒤로 빼줘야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누르면 걸리니까 헤드를 뒤로 빼놓고 밀어주는 거예요. 한 번 더. 공이 낮게 왔을 때는 헤드를 뒤로 빼고 손목을 툭 잡아서 뒤쪽에 밀어주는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공이 푸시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 구에서 끝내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이 계속 나와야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잡고 밀고 한 번 더. 자, 하나, 두, 하나, 밀고. 자, 준비. 위앞 짧게를 하되 높으면 누르고 아니면 미는 거예요. 자, 높으면 누르고 낮으면 밀어주고. 자, 높으면 누르고 낮으면 밀고. 한번 밀고. 자, 낮으면 밀고 높으면 누르고. 자, 높으면 누르고 밀고 밀고 누르고 누르고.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쪽도 헤드가 내가 눌러질 때 잡히면 강하게 밑으로 꽂히는 건데, 공이 낮게 왔을 때 여기서 헤드가 이렇게 눌러져서 맞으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근데 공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눌러버리면 일로 가겠죠. 그럼 이때는 헤드를 세워놓고 이렇게 쳐줘야 공이 저 뒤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섞어서 잘 쳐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단을 잘해야 돼요, 내가. 자, 공이 위로 오면은 눌러주는 거고, 위로 오면 눌러주고, 낮게 오면 살짝 미는 거예요. 눌러주고 밀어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한 번 더. 눌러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눌러주고. 이렇게만 해주시면 기초 타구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 포핸드 스윙 할 때 보통 이 웨스턴 그립을 잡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근데 저는 웨스턴 그립으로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 Eastern 그립에서 손목이 열렸을 때 이 라켓의 헤드가 돌렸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그럼 이렇게 치면 깎이겠죠. 이런 분들은 웨스턴 그립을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웨스턴 그립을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라켓을 이만큼 돌리고 나서 타구를 해요. 그리고 나서 백을 칠 때, 반대를 칠 때 이쪽 면이 가깝다 보니까 이쪽 면에다가 엄지를 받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푸시를 계속 같은 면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 포핸드는 타구가 잘 되겠죠. 근데 백을 칠 때 여기까지도 잘 치세요. 같은 면이더라도 여기까지는 잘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좀 밀리는 공들이 있죠. 이쪽으로 오는 이런 공들 내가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최대한 Eastern 그립을 잡으시고, 웨스턴 그립이 좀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웨스턴 그립으로 치되 꼭 그립을 돌려서 반대면으로 타구를 해줘야 됩니다. 이쪽으로 포핸드를 이면으로 쳤으면 꼭 반대면 돌려서 쳐줘야 되고, Eastern 그립 이렇게 잡는다고 이렇게 백이 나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이것도 한번 쳐볼게요. 지금 제가 웨스턴 그립을 잡고 있어요. 잡는 건 동일해요. 자, 여기서 이거를 한번 잡았는데 그대로 여기서 백을 이렇게 쳐. 이러면 잘 안 맞는단 말이에요. 하나, 둘 이렇게 잡고 여기도 이렇게 잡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쳤어요. 그럼 백을 이, 이런 스윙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손목이 안 돌아가니까 여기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엄지가 가까이 있어야 손목이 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웨스턴 그립을 잡고 엄지를 받치면 이쪽 안쪽까지 손을 넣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웨스턴 그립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원래 이게 Eastern이고 여기서 웨스턴을 잡았는데 웨스턴으로 이렇게 때린 다음에 그대로 엄지가 들어가면 이렇게 받쳐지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각진 부분을 잡아야 손목이 돌아간다고 했죠. 그러면 이 웨스턴 그립에서 손목이 돌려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여기서 이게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손목을 꺾으려면 엄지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치고 백을 이렇게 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좋지 않은 좀 타구예요. 그러니까 웨스턴 그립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웨스턴 그립을 잡아서 반대면으로 쳐주면 괜찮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포핸드 웨스턴으로 치고 백을 반대면으로 잡아서 치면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내가 이거를 웨스턴을 잡고 같은 면으로 잡아서 이렇게 치려 하면 손목이 잘 안 돌아요. 잡는 건 되는데 손목 자체가 잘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구를 하기가 좀 힘들고 공이 맞더라도 약간씩 이렇게 밀리는, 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잡히는 게 정확하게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웨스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손목이 여기까지만 써지고 그 밑으로 손목이 내려가질 않거든요. 제가 한번 스윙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자, 크게 했을 때 스윙이 여기까지만 잡히고 그 밑으로 안 내려가요. 근데 Eastern 그립 같은 경우 내가 손목을 잡으면 이 밑에까지 쭉 내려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 잡히는 부분에 하나 빼서 두. 그래서 스매싱은 Eastern 그립으로 잡는 거잖아요. 푸시도 Eastern 그립으로 연습하시면 이 손목 스윙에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손목 스윙을 하실 때 그대로 앞에서 짧게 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매싱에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마지막 이 손목 스윙이 들어오는 이 힘이 푸시에서 굉장히 짧게 맞아야 이제 이 푸시도 임팩트가 생기는 건데, 그래서 제가 스매싱에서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자 스매싱을 여기서 이렇게 잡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당겨서 이렇게 잡아요. 좀 더 줄여볼까요, 스윙? 여기서 이렇게 잡는 거고 한 번 더 더 줄여볼까요? 이렇게 잡는 거고 좀 더 줄여볼까요? 앞에서 이거 잡는 거고 좀 더 앞에서 이렇게 잡고 한 번 더. 그럼 이게 이제 푸시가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두, 푸시. 아까 스매싱 빼서 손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았죠? 그럼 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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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하면 이게 푸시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열고 땅 이거예요. 한 번 더. 손목 열고 땅. 그래서 제가 스텝은 안 했으니까 타구만 이제 하고 일 편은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손목 열고 하나, 포핸드 열고 백, 열고 포, 열고 백, 열고 포, 열고 백. 한 번 더.
열고, 오케이, 준비. 자, 하나 잡고, 두 잡고, 하나 잡고, 두 잡고, 하나 열고 땅, 두, 셋, 두 개만 더, 하나 쥐고, 둘, 셋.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하나에 열고 아까 전에 여유 있으면 큰 스윙이 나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일 구가 이렇게 큰 스윙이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다가 큰 스윙을 때려줘야 되는데 요걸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열고, 두 열고, 하나 빼서 치는 거예요. 이때 앞에서 밀고, 둘, 앞에서 밀고, 이때 빼서 치고, 한 번 더. 앞에서 잡고, 앞에서 잡고, 이때 빼주는 거고, 하나 더, 두, 셋, 이때 빼서 치는 거. 라스트 한 번만 해볼까요? 준비. 하나, 둘, 셋. 이걸 빼고 하나, 둘 하면 이거를 때려주고. 그러니까 내가 일 구에 이렇게 아리랑 볼이 오지 않아요. 아리랑 볼이라는 건 상대방이 이제 실수해서 공이 엄청 떠서 오는 걸 아리랑 볼이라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푸시를 일 구부터 막 크게 때리는 공이 나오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방금처럼 일 구, 이 구, 삼 구가 그립이 먼저, 손목이 먼저 반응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오른쪽 왔다 이렇게 반응, 왼쪽 왔다 이렇게 반응. 이 손목이 먼저 반응을 해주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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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리랑 볼이 오면 그것도 마찬가지. 열어놓고 근데 공이 좀 떴어요. 그럼 어 이거 크게 스윙해도 되겠다 하는 걸 빼서 그때 스윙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오다가 공이 낮게 온다고 이렇게 내리는 스윙을 한다거나, 이렇게 오다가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죠. 이렇게 빼다 보면 이렇게 빼서 힘을 빼고 있다고 공이 빠르게 오는데 그걸 내가 또 세게 쳐버리면 뒤로 아웃이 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니까 우리가 위, 앞 짧게를 꼭 기억하셔서 잡아주는 스윙, 위, 앞 짧게를 베이스로 하고 스윙은 잡아주고, 그리고 이 손목 반응이 먼저 돼야 이 앞쪽 전위 플레이에서 내가 공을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빠르게 처리를 하다가 때려주는 동작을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이 편에서는 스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